기저귀 갈기, 출산 후 가장 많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얼른 익숙해져야 합니다. 특히 우리 초보 부모님들의 경우 기저귀 가는 게 두렵기도 걱정되기도 할 텐데요. 오늘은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아이와 부모님 모두 편하게 기저귀 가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소영입니다. 기저귀 갈기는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께서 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기저귀 갈다가 당황할 상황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기저귀 가는 법을 차근차근 익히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기저귀는 언제 갈아주어야 하나요? 신생아 시기엔 기저귀를 하루 평균 열다섯 번 정도 수시로 갈아줘요. 기저귀를 오래 방치하면 기저귀 발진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자주 갈아주어야 하는데요. 육아에 익숙해지면 딱 만져만 봐도 아, 갈아줘야겠다 알 수 있지만 초보 부모님들에겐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땐 방법이 있는데요. 기저귀를 보면 이렇게 소변선이 있어요. 소변 보기 전엔 노란색인데 소변을 보면 초록색으로 변합니다. 그럼 그때 기저귀를 갈아주면 돼요. 그 외에도 수유 전엔 항상 기저귀 확인 후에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밴드형 기저귀 갈아주는 법. 보통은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기저귀를 처음 갈아볼 텐데 기저귀 갈기 전 후엔 항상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그리고 새 기저귀와 아기용 물티슈도 옆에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한 새 기저귀를 위, 아래, 그리고 허벅지 밴드 부분까지 쭉 펴서 아기 엉덩이 아래에 깔아주세요. 생각보다 기저귀 갈 때 소변 보는 아기들이 많은데 이렇게 안 하면 침대까지 다 젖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차고 있던 기저귀 양 옆면의 스티커를 떼서 기저귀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안 하면 아기가 움직이다가 스티커 부분이 살에 쓸려서 아파하거든요. 이어서 아기가 소변을 봤다면 아이 양 발을 잡아서 엉덩이를 살짝 들고 기저귀를 바로 빼주세요. 대변을 봤다면 기저귀 윗부분으로 아이 엉덩이 한번 쓱 닦아주시고 기저귀 윗부분이 젖었다면 물티슈를 사용해서 닦아주세요. 그리고 허벅지 사이, 엉덩이, 항문까지 접히거나 덮여있는 부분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이때 여아인 경우에는 아래에서 위로 닦으면 대변이 생식기 사이에 낄 수 있기 때문에 꼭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닦아주세요. 그리고 대변 보고 난 후엔 가능하다면 물티슈 사용보다는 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피부가 약한 아이에게 물로 닦아주는 게 더 자극이 없고 깨끗하게 닦이거든요. 그리고 대소변의 자극으로 인해서도 기저귀 발진이 생길 수 있는데 물로 닦고 공기 중에 노출시켜주고 잘 말려주면 기저귀 발진을 예방하는 데에도 좋습니다.
물로 구석구석 접힌 부분까지 깨끗이 잘 씻어준 뒤에는 손수건으로 톡톡 물기를 잘 닦아서 말려주세요. 기저귀 채우기 전에는 기저귀 채우는 부위가 전부 완벽하게 건조된 이후에 채워줘야 돼요. 덜 말린 상태로 기저귀를 채워주다 보면 안이 습해져서 기저귀 발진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부채질을 해주거나 부채를 사용해서 뽀송뽀송하게 말려주면 됩니다. 근데 말리는 과정에서 소변을 보는 아가들도 있어요. 특히 남자 아기들은 물총처럼 쏘기 때문에 이렇게 손수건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기저귀를 살짝 덮어주세요. 뽀송뽀송하게 다 말랐다면 기저귀를 다시 채워줄 거예요. 아직 아기 배꼽이 떨어지기 전이라면 기저귀를 배꼽까지 덮어서 채우면 통풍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배꼽이 덮이지 않게 기저귀를 두 번 정도 접은 뒤에 한쪽씩 한쪽씩 밴드를 붙여서 기저귀를 채워주세요. 이때 기저귀를 너무 조이면 배가 눌리고 헐렁하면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배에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여유 있게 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허벅지 날개 부분이 말려 들어가 있진 않은지 한번 정리해주면 끝입니다. 이제 다 쓴 기저귀를 정리해야겠죠. 기저귀를 돌돌 말아서 양옆에 밴드를 고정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대변 본 뒤에 기저귀를 쓰레기통에 바로 버리면 쓰레기통 열 때마다 냄새가 계속 나요. 그래서 작은 비닐봉지를 밀봉해서 버리는 것을 추천합니다. 냄새 차단 쓰레기통을 쓰는 분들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세 번째, 팬티형 기저귀 갈아주는 법. 팬티형 기저귀는 보통 뒤집기를 시작할 시기 체중부터 사이즈가 있는데요. 뒤집기 시작하면서부터 밴드를 채우려고 하면 뒤집고 기어서 도망가고 하다 보니 기저귀를 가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거든요. 성향에 따라 기저귀 갈 때 얌전히 잘 있는 아이들은 밴드형 기저귀를 계속 사용해도 되지만 앞서 말씀드린 불편함이 있다면 팬티형 기저귀를 사용해주세요. 팬티형 기저귀는 입히는 방법이 비교적 간편해요. 아기가 누워있을 때 기저귀 양쪽 구멍에 엄마 양손을 넣고 기저귀 한쪽을 무릎 위까지 쭉 올려줍니다. 그래야 발을 동동거려도 잘 안 빠져요. 그 다음, 다음 반대편 다리를 쭉 끼고 위아래 허벅지까지 정리해주면 끝입니다. 앉은 상태에서도 입혀줄 수 있고 아이가 기어가는 상태에서도 다리 한쪽씩 빠르게 넣고 쑥 올려주면 됩니다. 밴드 기저귀와는 다르게 팬티형 기저귀가 일체형이라 기저귀 교체할 때 방법을 몰라서 그냥 팬티처럼 쑥 벗기는 분들도 있는데요. 양쪽 기저귀 옆면을 찢어주면 돼요.
그리고 돌돌 말아서 엉덩이 쪽 테이프로 고정한 뒤에 버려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뒤집기 전까진 밴드형 기저귀를 사용하지만 아기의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팬티 기저귀를 사용하기도 하니 기저귀 갈아주기 어려운 시기가 왔다면 팬티 기저귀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기저귀 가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기저귀 갈기는 정말 유비무환이에요. 하루에 열 번 넘게 반복되는 일인 만큼 잘 대비해 두시면 육아에 큰 도움 될 겁니다. 오늘 배운 내용 잘 기억하셔서 매일매일 반복되는 기저귀 갈기 능숙하게 해내시길 바랍니다. 교보생명이 평생 든든한 여러분의 멘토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